사람들이
자, 오늘 택함받은 렘넌트, 주 안에서 택함받은 렘넌트로 저와 여러분 부르셨는데, 오늘 말씀 조금 뭐 성경 구절 많지 않으니까 우리 렘넌트 말씀 딱 집중하세요. 자, 우리 서론에 꼭 붙잡아야 될 게, 나는 하나님의 자녀. 내가 누구냐? 나 하나님의 자녀다. 누가 뭐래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맞죠?
아멘.
하준이 아니야?
네.
하나님 자녀 아니야?
예.
하나님 자녀야.
아이돌 하나님 아니요.
자, 이 하나님의 자녀, 지금도 사단이 공중권세, 공중권세 잡았어. 이 공중권세 잡은 자가 자꾸 뭘 하게 시키냐면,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다른 복음, 다른 복음, 그러니까 복음의 본질을 자꾸 사단이 속여. 복음의 본질을 붙잡아야 되는데 자꾸 다른 복음, 다른 복음은 없는데 다른 복음 전하면 저주받는데 사단은 자꾸 다른 복음 듣게 해.
생각이 다른 건 아닌가?
아니요. 자, 그리고 고린도 후서 십 장 삼 절, 아, 그 뒤에 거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삼 절로 사 절에 보면 세상 신, 요 세상 신이 망하게 만든다니까. 지금도 혼미하게 만들어. 혼미하게. 말씀 못 듣게 방해하고 세상 신이 자꾸 망하게 만들어. 누가? 공중 권세 잡은 자, 요 사단이라는 존재가 지금도 그렇게 속인다니까. 그리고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삼 절로 사 절을 보면 좋은 거 갖다 줘. 좋은 거 갖다 주면서 자꾸 부패하게 만들고 자꾸 두려워하게 만들어. 누가? 사단이. 요걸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돼. 우리 렘넌트 하나님 자녀니까 공중 권세 잡은 자, 요 사단이 지금도 속이고 있다. 요 성경 말씀 꼭 찾아봐야 돼. 세상 신, 세상 임금, 세상 왕이 지금도 혼미하게 만들어. 하나님의 형상은 그리스도인데 요 하나님의 형상을 못 듣게 해. 여호와의 광채가 미치지 못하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공중 권세 잡은 자를 꺾어야 돼. 누가? 하나님의 자녀가. 이거 대통령이 꺾는 것도 아니야. 선생님이 못 꺾어. 학교 선생님이 못 꺾는다고. 우리 렘넌트들이 꺾어야 돼. 자, 두 번째는 사단에게 속지 마라. 속으면 안 돼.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사단은 어떻게 하냐? 교회 가지 마라 그래. 교회 가지 마. 교회 가면 복음 본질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교회 가지 마. 요 교회 가면 복음 듣거든요. 복음 못 듣게 방해하거든, 사단이. 자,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 교회 가지 마라 그래. 아니, 학교는 그렇게 잘 가는데 교회는, 교회는 빠져도 된다고 생각해. 아니요. 구원받지 마. 구원받으면 안 돼. 왜? 복음이 믿어지면 역사 일어나거든요. 사단이 하는 짓거리야. 속으면 안 돼. 그리고 오늘 은혜 받지 마.
아, 스티커 언제 끝나?
왜? 은혜 받으면 우리 렘넌트들 복음 집중하거든. 복음 집중하면 사단이 또 박살나거든. 자, 은혜 받지 말게 사단이 속이고, 구원받지 말고, 또 마지막 전도하지 마. 전도하면 복음운동 확산이 일어나거든. 전도 못하게 사단이 방해하고, 은혜 못하게 방해하고, 구, 이 믿어지게 못하고, 교회 안 가게 자꾸 사단은 방해해. 요걸 하나님의 자녀는 확실하게 붙잡아야 돼. 자, 하나님의 자녀는 공중권세 사단에게 속지 않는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꼭 기억해야 돼. 자, 우리는 택함받은 렘넌트니까 뭘 붙잡고 다녀야 하면 언약, 언약의 말씀 딱 붙잡고 다녀요. 언약의 말씀, 복음의 말씀. 복음의 언약이 우리 렘넌트에게 들려지게 해야 돼. 말씀이 들려져야 돼. 말씀이 들릴 수 있는 집중력이 필요해. 말씀 안 들으려고 방해한단 말이야. 누가? 사단이. 말씀이 들려지면 그때부터 깨달아져. 깨달아지게 기도해야 돼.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게 해주세요. 이 말씀이 왜 나에게 이걸 주셨는지 깨달아야 돼. 마지막으로 이 말씀이 믿어지게 해야 돼. 이렇게 기도해야 돼. 우리 렘넌트들. 복음의 언약의 말씀이 들려지게 해주세요. 복음의 언약의 말씀이 깨달아지게 해주세요. 복음의 말씀이 믿어지게 해주세요. 기도해야 돼. 예배 드리기 전에 꼭 해야 돼. 하루하루 이렇게 늘 기도해야 돼. 자, 두 번째는 택함 받았으니까 보좌를 누리는 기도 꼭 해야 돼. 자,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냐? 그리스도의 삼중직.
삼중직 뭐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다. 참 선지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자가 없다. 예수님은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다. 지금 목사님이, 자 여기 보세요. 지금 목사님이 언약 기도문 <laughs> 설명해주고 있는 거야. 예수님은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입니다. 참 선지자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신 참 제사장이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신 참 제사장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예수님은 사단의 세력을 멸하신 참된 왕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이렇게 해야 돼. 이거 하라고 하나님 택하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꼭 그리스도의 삼중직 누려야 돼. 누리는 것만큼 사단이 무너지는 거야. 자, 그리고 마지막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신 어, 우리 렘넌트에게 렘넌트에게 주신 축복이 있어요.
지금 반짝하는 거 집에서
자, 이 축복이 뭐냐면 하, 하, 여기 보세요. 하, 성, 기, 흑. 그 다음 뭔지 아는 사람? 하나님 자녀, 성령인도, 기도응답, 흑암 결박, 천사도움, 천국 백성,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자녀, 성령 인도, 기도 응답, 나의 기도에 응답하고 역사하세요. 흑암을 결박할 수 있는 권세를 주세요. 천사 도움받는 권세를 주세요. 천국 시민권 축복 주세요. 세계복음화의 응답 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축복과 하나님이 주신 권세, 우리의 배경, 이게 일곱 가지예요. 지금 세 가지라고 얘기했는데 하나님의 자녀, 성령인도, 기도응답은 신분, 흑암 결박, 천사도움, 천국 백성은 어, 네. 하나님 자녀, 기도응답, 네. 성령인도, 기도응답, 흑암 결박, 천사 도움, 권세.
하늘 나라의 시민권과 세계복음화는 배경. 이렇게 신분 권세 배경. 요 우리 렘넌트들이 축복을 딱 붙잡으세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 그렇게 되면 우리 렘넌트들을 전도의 증인으로 딱 부르신 거야. 자, 요거 우리 렘넌트 결단하셔야 돼. 우리 영어 구원의 길도 하죠? 어제도 영어 구원의 길 했는데 여기 거의 다 참석 못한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우리 렘넌트들이 구원의 길, 이것도 기도문에 꼭 들어가요. 우리 렘넌트에게 주신 거야. 자, 일, 오, 삼이야. 하나님의 말씀 꼭 듣기 전에 기도하기. 알겠어요? 들려지게 해주세요. 깨달아지게 해주세요. 믿어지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보좌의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축복 누리기. 그거 가지고 구원의 길로 빛을 비추기. 이렇게. 자, 칸이 없는데. 자, 이쪽으로 합시다. 자, 결론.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이 우리 암송구절인데 한번 찾아봅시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주보 있어요. 주보, 주보 피세요. 주보. 암송구절 읽기 다 찾았어요? 선우? 찾았어요? 피세요. 암송구절. 지유 찾았어? 암송구절 어디인지 몰라? 어딨지? 암송구절? 자, 찾았어요? 찾았으면 아멘.
아멘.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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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안 핀 사람 있는데?
야곱아 너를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누가 방언하는 사람도 있네. 하는 사람이 어딨어? 자, 다시 한번 다 찾으세요. 하울이도, 하울이 주보 어딨지? 다 찾으세요. 선우, 일어나세요. 자, 암송구절 다시 한번 똑바로.
허리를 펴세요.
자, 시, 시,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 사람 안 읽었는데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다시 다시. 자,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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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자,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께서 너는 내, 내 거, 하나님 거, 우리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거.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이 오늘 말씀 가지고 말씀 충만해야 돼. 하나님의 복음의 언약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돼. 그래야 기도 충만이 돼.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도 충만해야 돼. 왜? 나는 하나님 거니까. 하나님이 이때 뭘 주시냐? 오력을 주세요. 오력. 오력은 영력, 지력, 체력, 그 다음 뭐야? 인력, 그 다음 경제력. 자, 이 다섯 가지 힘을 우리 렘넌트들이 일, 오, 삼 기도로 충만해라. 오늘의 말씀 주세요. 내일도 말씀 주실 거야. 내일도 기도 주실 거야. 내일도 전도 문 여실 거야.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택함받은 렘넌트로 우리 부르셨으니까 공중 권세 잡은 자를 꺾고 사단에 속지 말고 일오삼 기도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이거예요. 이번 주에 초등합숙 가죠. 예, 합숙 가서 이거를 본격적으로 같이 또 도전해보고 어, 기도해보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택함받은 렘넌트로 우리 렘넌트들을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언약의 말씀 가지고 보좌를 누리는 기도로, 전도의 증인으로, 하나님 오력으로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 집중하고 쓰임받도록 역사해 주시고, 공중권세 잡은 자 사단에게 속지 않고 하나님 사단을 무릎 꿇게 하는 우리 렘넌트로, 주 안에서 택함받은 우리 렘넌트로 하나님 인도받는 귀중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